제가 채널명이 일 타 강사가 아니고 이 타 강사잖아요. 부족한 사람이지만 뭔가 가르치려고 해보고 있다라는 의미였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좀 비슷해요. 저희가 교과서는 아니지만 약간 부록 느낌으로 해서 영어 교과서가 아닌 영어 부록. 근데 그걸 가르치는 사람, 그래서 이알 붙여서 영어 브로커 이런 느낌으로 일단 일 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어쨌든 간에 이혼 숙려 캠프라는 이혼 관련된 프로그램을 하고 있기도 하고, 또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가 <laughs> 이혼으로 되게 유명해져가지고 뭐 그때만 해도 그게 저는 그게 큰 일인지도 몰랐을 때 그냥 인스타에다가 뭔가 뿌듯해서 썼는데 <laughs> 난리가 나서 이제 그걸 계기로 한국에 오게 됐었잖아요, 방송을 하러. 그래서 저희 첫 번째 주제, divorce, divorce, 이혼. 근데 이 단어가 어디서 오느냐, 그쵸? 예, 어떤 느낌이냐면은 die, 뛰고 이런 느낌이에요. 예, divide 할 때 die예요. 그죠? 디비전 할 때 die예요. 이게 다 뭐예요? 나눈다. 그러니까 이 디비전에서 뛸 때 저 디비전 쓸 때 이게 다 나눠졌다는 뜻이거든요. 나눠졌다라는 뜻이고, 돌리다. 그러면은 나눈 다음에 돌려. 뭔가 하나가 있는데 그걸 나눈 다음에 얘를 돌려 빼면은 어떻게 돼요? 피하라는 거예요. 어, 생각을 해보면은 아, divorce는 divert에서 온 단어구나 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거예요. divert는 뭐냐? 또 이순신 장군의 영화를 보면은 주로 막 우회하라 우회하라 이러면은 거기 자막에 divert divert 이렇게 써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느낌인 거죠. 우회하라. 근데 그건 뭐냐면은 이제 이혼을 하게 되면은 결혼을 했었다가 이제 우회해라, 피해라, 분리돼서 돌려나가라, 약간 이런 뜻인 거예요. 포기하지 마시고 따라와 주세요. 오케이. <laughs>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이 단어가 이혼이다. 네. 분리돼서 나가 떨어져라 이거죠. 사실 이혼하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어, 굉장히 쉽지 않다. 이혼을 하는 과정도 쉽지 않고 이혼을 결정하는 거, 또 이혼되는 그 서류 과정도 쉽지 않다. 어, 사실은 되게 쉬웠었어. 예전에 푸에블로 인디언 사회라는 곳이 있었대. 근데 여기서는 여자가 만약에 남자랑 이혼을 하고 싶잖아? 그러면은 그 문간에 있는 층계에다가 신발만 딱 얹어 놓으면은 I don't want you. 그냥 this is over. 약간 이런 거였대. 근데 그만큼 이혼이 쉬웠던 적도 있었다.
최근에 우리 최, 최근 사회에서는 어쨌든 법적으로 우리가 묶여 있기 때문에 이혼을 하려고 하면은 법적으로 해야 돼. 법이 들어가. law. 그래서 divorce law라고 하잖아. 그치? 그래서 이 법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졌다. 천칠백육십 비씨에 첫 이혼에 대한 이런 문헌이 나와 있어. 그래서 그때가 보면은 King 하무라비, 바빌론에 사는 그 king 왕 하무라비 왕이 이제 처음 그 이혼에 대한 걸 거의 써놨다. 어, 근데 그때 이제 이백팔십이 개의 법을 돌에다가 써놨대. 돌에다가 막 쭉 쓴 거야. 되게 많이 쓰신 거지, 사실 그때 시대 치고는. 근데 거기에 이제 이혼에 대한 법이 써 있다라고 나와 있어. 남편이 와이프한테 가가지고 난 너 you're not my wife anymore 이러면 이혼이 성립인 거야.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뭐 빨래하고 있다 갑자기 남편이 와가지고 띡 와가지고 넌 내 와이프 아니야. 그러면 Toby's free 약간 이렇게 <laughs> 갑자기 자유가 오는 거야. 오잉? 왠지 슬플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자유가 온 거지. 이제 그 정도의 쉬운 이혼이었고 그게 천칠백육십 비씨에 King 하무라비가 바빌론의 왕이었지. 그 왕이 써놨다. 사실 이 법, 이혼법이라는 거는 조금 더 현대에 와서 구체화되어 갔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유럽을 보면은 한 천칠백육십이 년도에 이제 프랑스는 이 이혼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지. 그런데 법화된 거는 천팔백십육 년도야. 그러니까 한참이 지났어. 거의 오십 년 정도가 지난 이후에 그러니까 어, 이혼을 법에다 넣어야 되지 않을까 한 다음에도 한 오십 년이 지난 후에야 이제 뭔가 써놓은 거야. 아일랜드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너무 최근 아니야? 그동안은 어떻게 산 거야, 이분들은? 몰라. 이게 진실이 아니야. 나도 이게 짜집기로서 <laughs> 만약에 이게 잘못된 정보라면 알려주게 댓글에 좀 써줘. 그동안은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 이혼도 없이 뭐 그냥 그냥 생으로 헤어졌나? 모르겠어. 근데 그렇다고 하고 이러리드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이제 이혼에 대해서 법을 막 만들기 시작했고 우리나라 한국은 천구백육십 년도 협의 이혼 제도를 인정을 했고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협의 이혼에 대한 가정법원의 확인 제도가 마련이 됐대. 미국이 천칠백 년도에 메릴랜드에서 처음에, 왜냐면 미국은 또 주마다 달라. 그래서 캘리포니아는 이제 no fault state이야. 상대방이 귀책이 없어. 귀책 사유가 없어도 이혼이 되는 곳이야. 어, 그냥 할 수 있어. 한국에서는 막 뭐 증명을 해야 되잖아. 이 사람이 막 바람을 폈네, 이 사람이 사기를 쳤네, 어쨌네, 어쨌네. 근데 그런 게 필요 없는 그런 음, 주야. 미국에서 한 열아홉 개 주.
정도에서만 이게 진짜 완전 진실로 통하고 다른 데서는 그래도 귀책을 좀 따진다. 그러니까 물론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래 법적으로 그럴 수 있어 하지만 사실은 되게 따질 수 있는 거지. 이혼의 역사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몇 개를 찝으면 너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준비를 해왔는데 이제 로마. 근데 그냥 Rome이 아니고 Ancient Rome. 고대 로마. Ancient가 고대라는 뜻이야. 그래서 Rome, Ancient Rome에서는 어떻게 이혼을 했을까? 근데 이때는 진짜 생각보다 되게 사람들이 이혼에 대해 막 호의적이었대. 그래서 되게 많이 했대. 엄청 많이 했대. 되게 쉽게 쉽게. 일곱 명 앞에서 seven people, only seven people. Seven people 앞에서 그냥 나 이 사람이랑 no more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이혼 성립 이렇게 되는 시기가 있었어. 지금 막 일곱 명 앞에서 아무리 내가 막 광화문에 가서 외쳐도 이혼이 안 되잖아. 아, 근데 여기 이때는 그러면 오케이, 인정. 되게 인정이 빨랐던 거지. 이제 메소포타미아 시절에 이때 이혼이 너무 재밌어. 카페인. 카페인. 이 카페인이라고 쓰면은 뭐, 뭐가 상상이 돼?
커피.
그치? 커피지. 여- 이때는 남편이 와이프한테 커피를 아침마다 안 갖다 주면 이혼이 가능했대. 그러니까 커- 커피를 갖다 주는 게 아무래도 약간 어느 정도의 능력이 된다는 거에 증명이었기도 하나 봐. 그래서 커피를 안 줘? 아, 모닝커피를 안 사줘? 이혼. 탁. 엄청 쿨하게 이혼. 어.
저때 커피가 있었던 게 더 신기한데.
그때 커피가 있었던 것도 신기하지. 그리고 이 커피를 잘 뭐 끓이냐 마냐에 따라서도 여자가 선택이 됐대, 남편한테. 그러니까 아, 이 여자 커피 왜 이렇게 잘 끓여? 막 바리스타 같아? Pick, pick. 바로 결혼. 그리고 그랬는데 결혼했는데 와이프는 이제 너무나 커피를 잘 타는 사람인데 남편이 커피콩을 안 갖다 줘. 이혼. 짤. 약간 얄짤없이. 이제 미국에서의 첫 이혼은 언제였을까? 이제 우리가 단 한 개밖에 없는 거는 the를 붙이잖아. The first. The first. 원래는 그게 맞아. 문법적으로 그렇게 읽는 게 맞고 the는 이제 이게 여기 앞에 모음이 올 때. 그지? 그렇게 할 때 the라고 하는데 그래도 뭔가 강조하고 싶을 때 그냥 말로 할 때는 the라고도 많이 해. the라고 안 하고. 그래서 the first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the first divorce on record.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on record는 뭐냐면은 쓰여져 있는 거. 기록이 된 거가 천육백삼십구 년 매사추세츠에서 엠에이. 이 엠에이 매사추세츠가 하버드 있고 그 엠아이티 있는 나 학교 다녔던 동네야. 여기가 나 살았던 데야. 여기서 천육백삼십구 년도에 첫 이혼이 기록이 되어 있다, 미국에. 제임스.
럭스포드. 본명이 이렇게 공개가 돼 있어. <laughs> 만천하에. <laughs> 이혼의 이유와. 근데 이 제임스 럭스포드라는 사람이 왜 이혼을 당했냐? 와이프가 두 명이야. 어, 그래서 두 번째 와이프에게 뭐 재산도 줘야 됐고 뭐 여러 가지 됐는데 되게 심하게 또 막 추방도 당했대. 그래서 그 레코드에 보면은 he was banished라고 써 있어. Banished. Banish는 이제 추방하는 건데 he was banished면은 이제 쫓겨난 거지. 어, 쫓겨났어. 근데 미국에서는 사실 주마다 다 법이 다르잖아. State law가 있고 federal law가 있어. 그래서 이거는 주고 이거는 연방이야. 어, 좀 주마다 다르니까 좀 들여다보면은 델라웨어. 델라웨어라는 주 들어본 사람 있나?
처음.
여기는 그 제일 유명한 게 뭐냐면은 델라웨어는 뭔가 법, 법인을 만들 때 델라웨어 법인으로 많이 만들어. 그러니까 법인을 위한 이런 세금법이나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는 곳이라 델라웨어, 뭐 세금 때문에 여기다가 항상 어, 델라웨어 컴퍼니로 많이 만드는 경우가 많아. 근데 여기서는 뭐 재미로 결혼을 했다 하면 취소를 해준대. 에휴 이러면서 취소해주는 거지. 으 이놈 새끼들 이러면서 취소해주는 거지. 근데 뭐 라스베가스에 갔다? 취소 안 되잖아. 어, 그래서 라스베가스에서 술 먹고 결혼하는 게 거기도 이십사 시간 해버리잖아, 라스베가스는. 그러니까 결혼했다가 뭐 큰일 난 사람 되게 많지. 근데 어쨌든 그거를 annulment라고 하거든. 되게 어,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결혼 취소한다는 얘기야. 근데 결혼 취소가 가능한 곳이지, 여기는. 조크로 했을 때는. If it was a joke. 어, 그래서 조크였으면 가능하다. 어, 이거 되게 영어 공부가 되게 많이 된다, 의외로. 그지? 자, 캔자스로 넘어가서 가족 중에 누구와 사이가 안 좋으면 이혼할 수 있어. 누구와 안 좋으면. 내, 내가 남편이야. 남편. I'm the husband. Husband하고 오!
장모님.
맞아. 장모님. 장모님은 mother-in-law. 법적 엄마란 얘기야, 장모님은. 어? 미국에서는 그냥 얄짤없어. mother-in-law. 그냥 법적인 엄마야. 친엄마 아니고 어른 엄마 아니고 <laughs> 법적인 엄마. 그냥 이런 느낌인데 법적인 엄마랑 사이가 안 좋아. 그러면은 이혼할 수 있는 그게 돼. 그 한국에서는 좀 시월드라 그래가지고 그 며느리랑 어, 어, 시어머니랑 사이가 안 좋은 경우가 되게 많잖아. 근데 미국에서는 또 그 반대로 남편하고 장모님하고 사이가 안 좋은 경우가 되게 많아. 신기하게.
남자 얘기 안 들어봤잖아요.
하여튼 미시시피에서는 아, 이혼의 이유가 되게 좀 잔인해. Natural impotency. 발기부전. 발기, 자연적 발기부전. 그리고 insanity. 미쳤어. 광기. 광남, 광녀. 미친놈일 때. 그냥 말이 안 통하지. 그러면 이혼할 수밖에 없지. Idiocy는 저능일 때. 뭐 이혼을 할 수 있다. 텍사스에서는 만약에 와이프가 임신을 했어. If the wife is <laughs> pregnant, you have to wait until the baby is born. 어. 그래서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는 no divorce. Divorce를 finalize 할 수가 없는 거야. 어, 그래서 할 수가 없는 거야. 근데 미국에서 가장 이혼을 많이 하는 이유들이 뭐 어느 나라나 똑같겠지? Adultery, cheating, 바람 피는 거. 바람 피는 거. 미국은 항상 뭐 반반 나눈다. 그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나누는데 그래서 여자들 막 부자 되고 개꿀 아니냐 막 이제 이러는데 주마다 또 달라. 근데 예를 들어 나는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했으니까 캘리포니아는 community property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걸 하는 데가 있고 또 한 군데는 이제 separate property를 지향하는 곳이 있고, 근데 community property는 뭐냐면은 이제 결혼해서 쌓은 거는 같이 공동재산이다. 그러므로 이혼하면 다 같이 나눈다. 그게 뭐 빚이든 재산이든. 어, 근데 뭐, 이런, 아, 다른 데에서는 근데 뭐 각각의 번 거에 따라 내가 이만큼 contribute 했으면 요거 가지고 나가고 퍼센티지를 따주는 거, 따지는 거지. 근데 이거는 이제 약간 반반 느낌이고. 예를 들어 막 되게 어릴 때 남녀가 만났는데 남자가 무능력하다가 나, 나중에 갑자기 막 실리콘밸리 이런 데서 막 뭐 되게 잘 나가는 씨이오가 됐어. 뭐 한참 지나서 어떤 여자를 만나서 사랑에 빠지고 그래서 이혼을 원해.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와이프한테 그동안 쌓은 부의 이분의 일을 줘야 되지. 주고도 뭐 위자료라던가 막 이런 거 뭐 다 줘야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큰 이런 싸움이 되는데 어, 제일 안 좋은 거는 사실은 뭐 지분, 회사 지분 같은 거. 그것도 어쨌든 결혼하고 나서 만, 받은 거기 때문에 community property에 소속이 되잖아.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협의 이혼을 하는 거지. 어, 그래서 이거는 그래도 회사의 경영권과 지분이 달린 거를 반 나누는 건 말이 안 된다. 이제 이러면서 막 거기에 싸움이 되게 커. 그래서 그러면 여자가 대신에 나는 현금으로 현찰 얼마 쏴라 그러면 이제 이렇게 deal을 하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 되게 흔해.
Alimony. 이게 위자료야. 근데 이 alimony도 종류가 여러 가지야. Temporary alimony가 있어. 이거는 일시적인. 아, rehabilitative alimony가 또 있어. Rehabilitate. Re는 다시. Habil 이거는 살다 이런 뜻이야. 터전 살다 막 이런 거니까 그걸 다시 살게 살, 게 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다시 살게 하다. 그러니까 자립할 수 있게 독립할 수 있을 때까지만 도와준다. 막 인, 이혼한다고 해서 인생이 망하면 안 되잖아. 어, 그리고 permanent. Permanent 영원. 영원히 돈을 줘야 되는 거야. 근데 이런 경우는 막 뭐 엄청나게 외벌이였던 경우 혹은 막 결혼이 막 엄청 길었던 경우 있잖아. 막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막 이런 경우에 이제 이런 게 떨어지게 되겠지. 그 또 하나는 마지막이야. Reimbursement. 어, 돌려주는 거야. 어, re가 이제 다시잖아. 다시 돌려준다. 뭘 돌려주냐? 돈을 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원래 이 상황이 없었던 때로 돌아가게 만들어주는 게 reimburse야. 어, 그래서 그렇, 그렇게 돼 있는 거지. 예를, 근데 이 단어는 이혼에만 쓰진 않아. 이거 되게 유용한 단어야. Reimburse. 여기다가 이제 ment를 붙이면은 이제 reimbursement가 되는 건데 어떨 때 많이 쓰냐면은 뭐 회사에서 내가 막 뭐 출장을 갔다가 돈을 썼어. 그러면은 막 내가 써- 일단 써. 법인카드가 없어도 쓴 다음에 나중에 회사 돌아가서 어, I got it reimbursed. 이러면 아, 회사에서 이렇게 reimburse 해줬다. 이제 이런 것도 reimburse야. 이 alimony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혼의 길이. 어, 그래서 뭐 이십 년 이상이다. 그러면은 permanent 할 것 같잖아. permanent alimony를 받을 확률이 높지. 근데 이제 이십 년은 permanent인데 위자료를 길게 주거나 반반 하는 거는 거의 십 년 이상일 경우가 많아. 이 미국의 부자들 보잖아? 구 년 구 개월, 구 년 팔 개월 이런 사람 진짜 많아. 십 년을 안 채워. 왜냐면 십 년 채우는 순간 진짜 반반의 세계로 가는 거야. 구구돌이 돼. 구구구구구. 구구구구. <laughs> 그렇게 되는 애들이 있다. 한국에는 이런 거 없나? Prenuptial agreement. Pre. Pre는 뭐야? 전. 이전이란 뜻이잖아. Nuptial. 이게 결혼이야. 결혼 전에 agree, 동의, ment, 서. 결혼 전에 동의서를 작성하다. 뭐 어떤 걸 작성하냐. 뭐 나중에 뭐 이혼을 하더라도 내 회사 지분은 내 거. 뭐 이혼을 하게 되면 너는 뭐 위자료는 요 정도. 내가 뭐 예를 들어 천억이야, 자산이. 근데 오백억을 줄 필요는 없잖아. 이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오십억 주겠다. 음. 뭐 이런 식으로 미리 써놓는 거야. 분명히 그 평생 살라고 permanent하게 만나려고 했는데 이게 temporary가 된 거잖아. 그지? 어. 그래서 슬픈 건데 이걸 쓰면 이제 너무 끝을 보는 느낌이다. 이런 게 있어서 또 괜히 안 했다가 또 구구구구구 이렇게 다니는 애들이 있는. <laughs> 그러다가 <laughs> 갑자기 뭐 요 정도로 훑어봤어. 만약에 미국의 이혼이나 뭐 다른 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면은 내가 또 다음 비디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 혹은 이혼이 아니어도 되니까 뭐 이런 어떤 상황에 대한 영어 배워보고 싶다 하면 내가 또 강의를 준비해 볼게. <laughs> 부족하지만. 그래서 오늘의 단어. 오늘의 단어는 아, 너무 많은데 보자. 그 일단은 permanent는 외우면 좋겠어. 이건 왜냐면 쓸 데가 많아. temporary. 일시적이다. 어, 잠깐 일시적으로만 하는 거야. 뭐 하수구에 뭐 고장 났어. 근데 내가 막 대충 막 이렇게 해놨어. 그랬는데 친구가 와서 보고 "야, 뭐 해놓은 거야?" 그러면 "아, it's just temporary. Temporary란 거지. 나 사람 불러서 할 거다." 이제 이런 느낌? 응.
땜빵.
어, 땜빵. 어, 그치, 땜빵.
임시방편.
임시방편. 어, 그러네. 어, 임시방편. 임시방편 이런 느낌으로 할 때 temporary. 아, 제일 중요한 거는 divorce겠네. Divorce는 꼭 외워야지.
Divorce.
음. Divorce, divorce. 이혼. 돌리다, 피하다. 이런 거니까 결혼을 피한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근데 뭔가 이미 했는데 피한다는 게 좀 그런데 지금이라도 피해라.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오늘, 오늘의 단어 세 가지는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 Permanent, temporary, divorce. 애기 컴퓨터는 아빠를 뭐라고 부를까? Baby, what does a baby computer call his dad? 어, 아빠를 뭐라고 부를까? Baby 컴퓨터. <laughs> Data. 데이터, 데이터. 그 애기들이 미국에선 dada, dada 이러니까 그러거든. 태어나면 이제 mama, 막 data, data, 데, daddy를 못하니까 dad, dad 이걸 못해서 데이터.